그럼 오늘 코로나십구 관련된 정례 브리핑 정은경 청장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내 발생 신규 확진자는 사십 명이 확인되었고 해외 유입 사례는 열 명이 확인되어 총 누적 확진자 수는 이만 삼천육백육십일 명입니다. 현재는 천구백육십삼 명이 격리 치료 중에 있으시고 위중증 환자는, 어, 백이십 명, 그리고 어제는 다섯 분이 사망하셔서 누적 사망자가 사백육 명의 치명률이 일 점 칠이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어, 서울 강남구의 대우 디오빌 플러스와 관련해서 네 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현재까지 총 오십이 명이 확진되었습니다. 서울 도봉구 예마루 데이케어 센터하고 연관돼서, 어, 사우나 관련돼서 세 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현재까지 관련 유행은 이십칠 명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서울 관악구의 삼모 스포렉스 사우나와 관련해서도 다섯 명이 추가로 확진이 되어 누적 확진자는 스물아홉 명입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박애원 정신요양시설과 관련해서는 격리 중인 그 입소자에 대한, 어, 주기적인 검진을 통해서 두 명이 추가로 확인이 되어 현재까지 총 누적된 확진자는 마흔한 명입니다. 경기 군포 안양의 가족 모임과 관련해서는 다섯 명이 추가로 확인되어 총 일곱 명이며 감염의 위험 요인으로는 가족 간의 식사 및 대화 등 밀접한 접촉으로 인한 전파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경북의 겨-, 어, 포항시의 어르신 모임방과 관련해서는 세 명이 더 추가로 확인되어 현재까지는 총 열한 명입니다. 모임방을 방문하셨던 방문자가 여덟 명이고 가족 및 지인이 세 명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올해 추석만큼은 만남 대신에 따뜻한 마음만 보내고 쉼이 있는 연휴를 보내 몸과 마음 건강을 지키는 기간으로 삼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번 추석 연휴가 대면 접촉을 자제한 진정한 휴식이 된다면 다가올 가을, 겨울 우리 사회는 더 안전하게 일상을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주에 고향 이동, 휴양지의 여행이 또 다른 감염의 시작이 되지 않도록 예년과는 다른 경각심을 가지고 방역 주간으로 삼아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몸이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방문하지 않는 게 안전하며 이상이 없더라도 무증상 시기에 전염 가능성이 있으므로 집안을 수시로 환기하고 손 씻기, 거리두기, 밀접한 접촉 시에 마스크 착용하기, 또 많은 가족들이 한꺼번에 모여서 어르신과 함께 식사하는 것 등을 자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위험 요인은 여행입니다. 지난 여름 휴가 한산한 야외 캠핑장을 찾았지만 여러 가족이 같이 식사하고 대화하는 등 밀접한 접촉을 통해 아이들을 포함해 여러 가족이 집단 감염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여행을 가신다면 동거가족 단위로 산밀 환경을 피하시고 휴게소는 음식은 포장해서 최소 시간 머물러 주시고 한적한 자연에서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그런 여행으로 보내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